남들이 보기엔 조금 위험해 보일 수 있는 기계수리 작업, 하지만 누구보다 이 일을 즐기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공구가 좋아지다 보니까 이런 이제 작업 환경, 이런 환경에서는 정말 편하게 좀 쓸 수 있다는 게 요즘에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공구만 있다면 그 어떤 것들도 뚝딱 고쳐낸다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십니까. 인천에서 이제 특장차, 뭐 크레인이나 고소작업차를 주로 정비하고 있는 김준호라고 합니다.
공구와 사랑에 빠진 남자 김준호 씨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인천 중구의 한 작업실. 크기부터 압도적인 이곳, 갖가지 기계와 장비들이 있는 것을 보니 흡사 공장 같기도 한데요. 그중에서 눈에 띄는 건 수많은 공구들. 아, 이 많은 도구들을 두고 주인공 어디 가신 거요? 그런데 갑자기 작업실 내부로 천천히 들어오는 차 한 대. 어? 아이고, 이거 괜, 괜찮은가 싶은 그, 그때! 익숙하게 차를 주차한 뒤 오늘의 주인공 준호 씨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작업실 내부의 장비들을 능숙하게 다루는 모습. 지금 머리 위로 움직이는 이 기계는 저기 어디에 사용되는 거요?
크레인의 일종인데 호이스트 크레인, 호이스트라고 이제 많이들 하는데, 무거운 짐을 이제 공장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내리기 위해서 이제 고안된 이런 기계입니다.
크레인까지 도입해 진행되는 작업인 만큼 그 스케일이 꽤 클 것 같은데요. 하지만 작업자는 준호 씨 한 명. 지금 어떤 작업에 들어가시는 겁니까?
저쪽에 이제 받쳐주는 이제 부싱이라고 부품이 있는데, 그게 이제 손상이 되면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제 소음이 발생하는데,
차량 속 부품 하나가 손상이 돼 소음이 발생되고 있는 상황. 중장비 작업자인 준호 씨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나섰는데요. 어떤 도안도 설명서도 없지만 공구들을 손에 쥐고 척척 해결책을 찾아 나서는 준호 씨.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듯 고장난 곳을 찾아 깔끔하게 수리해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안쪽에 이제 여기 안에 보면은 부싱이라고 있는데, 이 부싱이 손상돼서 이제 이 핀도 손상이 됐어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다 갈렸잖아요. 이 핀을 일단 우선적으로 교체를 하기 위해서 지금 핀을 뺀 거예요.
한참을 작업하던 준호 씨, 뭔가를 찾으러 밖으로 나가는데요. 그가 향한 곳은 한 차량. 어, 내부에도 공구가 가득 차 있는 이 차는 대체 뭡니까?
출장 정비용으로 제가 이제 꾸민 차인데, 이 차는 이제 전투용 공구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돼요. 현장 그냥 공구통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라인더인데 이걸로 한번 절단 작업을 한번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정비용 차량에서 절단 기계인 그라인더를 챙겨 다시 작업실로 돌아와 안전장비까지 꼼꼼하게 착용한 뒤 다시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늘 이렇게 무겁고 날카로운 환경에서 일하고 있는 준호 씨. 그동안 위험한 순간도 여러 번 있었답니다.
이렇게 눈으로 날라오는 거예요, 눈으로. 그럼 눈은 보호해야 되겠죠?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막았죠. 손으로 막고 딱 보니까는 여기 이제 장갑이 이제 살짝 없, 이제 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다행히 안 다쳤다. 그리고 딱 이렇게 딱 봤는데 여기가 이제 갈라져 가지고 뼈다구가 보이더라고, 뼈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응급실 바로 갔지.
그라인더 기계로 인해 부상까지 당했던 그는 이후 작업이 두려울 법도 한데 계속해서 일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그가 공구를 이용한 중장비 작업자로 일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원래는 제가 이제 이 중장비나 정비 쪽에가 아니라 전기를 했었어요. 전기과를 나와서 전기를 했는데 사무직에서 일을 했는데 사무직이 뭐 돈도 좀 괜찮았습니다. 근데 너무 좀 감옥 같았어요.
전기과를 전공해 관련 사무직으로 일했던 준호 씨. 하지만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을 좋아했던 그와는 맞지 않아 스트레스가 쌓여갔는데요. 어느 날 지인이 중장비 정비사의 일을 알려준 후 그 성취감에 빠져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답니다. 정비사 일을 선택한 후 공구와 사랑에 빠진 준호 씨는 폐기될 자재들을 이용해 공구들을 테스트하고 실험해보기도 한다는데요.
요번에 조금 이제 뭐 에어 공구를 많이들 사용, 사용하시는데 무선으로 좀 강력한 파워가 있어가지고
세상엔 많고 많은 공구가 있어 그 능력들을 알게 되는 재미에 살아간다는 준호 씨. 이번엔 대형 차량의 휠을 제거할 수 있는 공구의 유선과 무선의 차이를 알기 위해 실험을 해보는데요. 엄청난 위력을 보여주는 공구들, 테스트하는 건 좋지만 안전에 좀 유의하세요. 예?
김준호 씨가 공구로 작업을 하고 있다.
어느새 어두워진 하늘. 하지만 밤이 돼도 준호 씨의 작업은 계속되는데요. 이때 꼭 필요한 필수템이 있다고 하는데 바로 대형 라이트입니다.
장비에다가 이렇게 비추면은 아무리 껌껌한 작업 현장에서도 진짜 밝게 비출 수가 있어요.
라이트만 있다면 깜깜한 밤도 두렵지 않은 준호 씨. 작업 마무리 전 차량 내부도 한번 살펴봅니다.
뭐 유압계통
그의 보물 창고와도 같은 작업차에는 본인의 취향에 맞게 갈아쓰기도 하며 다양한 공구들이 보관돼 있는데요. 이렇게 커다란 공구함을 만들게 된 이유가 있답니다.
공구 진짜 간단한 거 삼천 원짜리 하나가 없어서 십 분이면 될 거를 막 한 시간 두 시간 몸으로 때운 적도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야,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이 차를 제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알아보면서 사면서 이제 꾸민 거죠. 그래서 이제 공구를 이렇게 좋아하게 된 계기도 이런 계기예요. 알아보니까 이 세계가 무궁무진하더라고요.
하나하나 모아갈 때마다 능률이 올라가 더욱 수월하게 작업을 하고 있다는 준호 씨. 그가 일을 하면서 가장 뿌듯했을 땐 언제일까요?
공구빨로 인해서 그 일을 해결하고 거기 뭐 이제 어촌계장님이 너무 고맙다고 이제 회 한 접시에 소주 한 잔을 좀 대접할 때, 그럴 때 이제 좀 정말 기분이 좋죠. 안 되는 거 되게 하거나 좀 이제 고맙다는 얘기 많이 들을 때.
작업 차량까지 한번 살펴본 후에야 끝난 오늘의 일과. 하지만 준호 씨는 아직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작업실 위층에 자리 잡은 이곳은 어딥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스튜디오 겸 이제 공구 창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실내 하우스로 들어와서 이제 좀 온실의 화초처럼 이렇게 길어지고 있는 그런 녀석들이에요.
사무실엔 그가 특히나 아끼는 공구들이 전시돼 있답니다.
요 공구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현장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라인더 사고가 났다 그랬잖아요. 그때 이 기능만 있었으면 제가 손이 좀 다치지 않았을까, 좀 안전하게 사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능숙한 정비사도 다칠 수 있는 공구. 사람들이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고 공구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게 자신이 직접 공구를 사용하는 모습을 촬영하고 편집하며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디테일하게 쫙 보여드릴게요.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김준호 씨가 걸어가고 있다.
그의 영상 덕분에 도움을 받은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답니다.
어떤 생각을 했는지 서로 공유를 하면서 조금 더 나아지는 것 같아요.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소통을 하며 본인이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도 배우고 있다는 준호 씨. 실제로 공구를 다루는 사람들과도 인연이 돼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는답니다. 늦은 시간이 돼서야 사무실을 나온 준호 씨. 하지만 그의 하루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님!
네.
콘크리트 이거 물어보러, 한마 물어보러 가는데 지금 계세요?
네, 있어요.
아, 왜 갑자기 존댓말 하십니까?
뭐, 천하상이니까 존댓말을 해야겠죠?
<laughs> 지금 갈 테니까는 좀 계세요, 형님.
에이.
예, 감사합니다.
네.
예.
한밤중에 목적지는 어딜지 궁금해집니다.
형님.
도착한 곳은 그의 지인이 운영하고 있는 한 작업장인데요. 아, 여긴 또 뭔 일로 오신 거요?
저는 정비 쪽 분야고 이 형님 같은 경우는 설비 쪽 분야예요. 그래서 제가 모르는 공구 같은 경우나 좀 애매한 것들, 실사용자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궁금한 것들은 이 형님한테 와서 종종 물어보고 좀 담소도 나누고 요즘 트렌드도 좀 알아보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내가 원했어. 내가 궁금한 거는 나는 솔직히 뭐 일반적인 정비 공구 그런 것들을 많이 만지다 보니까 밸런스나 진짜 실사용자들 손맛 같은 거를 형님한테 좀 많이 배우지.
공구를 다루는 직업에도 분야에 따라 사용되는 공구가 다르기 때문에 가끔씩 자문을 구하러 오며 친분을 쌓은 두 사람.
근데 앞쪽이나 대신에 이 반대로 이렇게는 치는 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두 사람이 얘기를 나누고 있다.
석필 씨는 공구 중에서도 특히 니퍼를 좋아하는 준호 씨에게 새로 구한 니퍼를 보여주는데요. 새 공구를 만지작거리며 흥미로워하는 준호 씨의 모습이 꼭 새로운 장난감을 만난 아이 같기도 한데
무겁다고?
그냥 이 벤치가 쉽게 말하면
이렇게 한번 만났다 하면 공구 얘기로 시간 가는 줄 모른답니다.
독일 통일이 언제 됐더라? 구십이 년, 구십이 년인가 구십삼 년인가?
구십 년인가? 하여튼 무식한 티 내지 마요, 우리 이제.
그 전, 어, 미안해. 그 전에 나온 벤치예요. 그러니까 옛날 공구들 수집하는 것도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
준호 씨 못지않게 공구 사랑을 보여주는 형님 석필 씨, 서로의 공구를 구경하며 즐겁게 담소를 나누는데요. 같은 정보를 공유하기에 더욱 의미 있는 사이, 석필 씨에게 준호 씨는 어떤 동생일까요?
무거운 거를 어떻게든지 혼자 들어가지고 혼자 작업하려는 그것도 신기하고, 그리고 그 바쁜 와중에 또 자기 그 뭐야 유튜브도 촬영하면서 소개하고 알리는 것도 그것도 참 신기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다방면에 재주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칭찬 들으니까 쑥스러워요. 원래 이런 칭찬을 처음 들어보는데 어우, 쑥스럽네요. <laughs>
공구라는 공통점으로 인연을 맺어 호영호재하며 살아가는 두 사람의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길을 선택해 정비사로서 나아가고 있는 준호 씨, 앞으로 그가 바라는 것은 뭘까요?
전국에서 최고의 작업자, 정말 일 잘하는 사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큰 공장 하나 꾸며가지고 정말 후배들 좀 양성을 하면서 좀 즐겁게 좀 노후를 보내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버 같은 경우도 이제 공구를 제가 좀 주력으로 하다 보니까 공구를 사용하면서 이제 좀 안 다칠 수 있게 좀 안전하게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많이 찍어서 좀 널리 좀 여러 작업자분들이 안전한 작업 현장에서 안전한 공구로 작업을 할 수 있게 좀 널리 알리는 게 좀 목표입니다.
공구 하나만 있다면 무엇이든 뚝딱 고쳐내는 공구 히어로 준호 씨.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최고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그의 열정도 좋지만 늘 안전에 유의하며 일하는 것 잊지 말자고요. 아셨죠?